안녕하십니까. 충북대학교병원 환자교육팀 이승희 간호사입니다. 충북대학교병원 환자교육팀에서는 환자 및 가족을 대상으로 다양한 암 관련 증상과 그에 따른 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암성 통증이란 무엇이고 치료 원칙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충북대학교병원 종양전문 간호사님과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혈액종양내과 신범진 종양전문 간호사입니다.
선생님, 암과 관련된 다양한 증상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암과 관련된 증상으로는 피로감, 식욕부진, 구역구토 같은 신체적 증상과 불안이나 우울 같은 정신적 증상들이 다양하게 나타나는데요. 이 중 가장 흔하면서도 고통스러운 증상 중 하나가 통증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통증의 원인은 암 때문일까요?
암 환자가 경험하는 통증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가장 일반적인 원인은 암 자체에 의한 것으로 암이 뼈나 신경계를 침윤하거나 기타 장기를 눌렀을 때 발생하고 수술, 방사선 치료, 항암 약물 치료 등 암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발생합니다.
보통 환자분들을 보면 아파도 통증 조절을 하지 않고 무조건 참고 견디는 경우를 흔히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통증 조절의 장애 요인은 무엇일까요?
통증 조절의 여러 장애 요소 중 환자 관련 요인을 살펴보면 보통 진통제 부작용이나 중독에 대한 두려움, 마약성 진통제에 대한 거부감, 또 통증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꺼려하거나 환자가 자꾸 아프다고 말하면 의료진이 나의 치료에 소홀해질 것을 걱정하는 경우를 흔히 볼 수 있는데, 이것은 통증 관리에 대한 잘못된 오해와 편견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효과적인 통증 조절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암 관련 다른 증상들이 악화되고 전신 상태를 저하시켜 불안, 우울 등의 정신적 고통과 함께 자포자기적 태도를 갖게 되어 결국 낮은 삶의 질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 그렇군요. 환자분이 자신의 통증에 대해 잘 표현하고 통증 약물을 잘 복용하는 것이 중요하겠군요.
네, 맞습니다. 통증이 있다면 의료진에게 구체적으로 표현해 주셔야 하는데요. 우선 통증 부위를 말씀해 주시고 그 다음엔 통증의 양상을 표현해야 합니다. 화끈거리다, 뻐근하다, 저리다 등으로 표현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엔 통증의 정도를 숫자로 표현해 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배꼽 주변으로 콕콕 쑤시는 통증이고 강도는 6점입니다. 한 번 아프면 30분 정도씩 지속됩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다면 암성 통증에 사용하는 진통제의 종류도 궁금한데요. 어떤 약들이 있을까요?
통증 조절 약물로는 비마약성 진통제, 마약성 진통제, 보조 진통제가 있는데요. 보통 중등도 이상의 암성 통증을 조절하기 위해서는 주로 마약성 진통제를 사용합니다. 이러한 마약성 진통제는 통증이 조절될 때까지 최대 용량 제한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약성 진통제도 약에 따라 효능 효과가 다 다르던데요. 진통제 복용 방법에 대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속성 진통제는 일정 혈중 농도를 유지하며 하루 12시간 간격 또는 하루 한 번 복용으로 약 효과를 서서히 나타냅니다. 반대로 속효성 진통제는 빠르게 약효를 발현하기 때문에 돌발 통증 시 수시로 복용하여 통증 조절 효과를 즉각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일정한 시간에 규칙적으로 지속성 진통제를 복용해야 하며, 만약 지속성 진통제를 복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속효성 진통제만 계속 복용한다면 효과적인 통증 조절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마약성 진통제의 부작용은 어떻게 나타나나요? 만약 나타난다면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마약성 진통제를 복용하면 변비, 구역구토, 진정, 졸림, 섬망, 호흡 억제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지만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변비가 생겼을 때는 물이나 주스, 채소, 과일 등 수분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고 필요시 배변을 도와주는 약물을 예방적으로 복용합니다. 구역, 구토, 졸림 등의 증상이 생겼을 경우에는 대부분 수일 내에 좋아지지만 이런 경우 의료진과 상의하여 부작용을 줄이는 약을 처방받을 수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환자분들이 자주 하시는 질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약성 진통제를 자주 먹으면 중독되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암성 통증으로 복용하는 마약성 진통제에 중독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다면 약을 아무리 늘려도 효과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대다수의 경우는 진통제로 통증 조절이 되지만 진통제를 늘려도 효과가 없는 경우는 진통제의 종류를 바꾸거나 보조 진통제를 투여하거나 시술 등의 다른 치료 방법을 병합하여 통증을 조절합니다.
지금부터 강한 마약성 진통제를 쓰기 시작하면 나중에 약이 안 듣는 건 아닐까요?
아닙니다. 마약성 진통제는 통증의 강도에 따라 투여량을 늘릴 수 있어서 나중을 위해서 약물을 아낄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까지 암성 통증이란 무엇이고 치료 원칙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환자 및 가족 여러분, 통증은 구체적으로 올바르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하며 처방에 따라 복용 원칙을 준수한다면 암성 통증은 충분히 조절될 수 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